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이 시간 좋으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해 기쁨으로 찬양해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친구들, 이 시간 기도손, 기도 무릎하고 우리를 대표해서 박수호 어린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치지 않고 친구들과 예수님의 사랑을 연락해 주세요. 무거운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배 드리면 할 수 있는 시간이니까 힘을 내리도 연락하게 해주세요. 엄마 아빠의 기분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 드리는 삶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모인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함께 찾아볼까요? 신약성경 로마서 12장 1절 말씀입니다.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얘들아, 너희의 몸을 거룩한 살아있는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라. 그것이 너희가 드릴 합당한 예배야. 네? 산 제물이라면 우리 몸을 양이나 소처럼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라는 건가요? 아니에요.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이 말씀의 앞뒤에 있는 말씀들도 함께 읽어보면 더 이해가 쉬워요. 우리 이번에는 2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볼 건데요. 앞에 있는 화면을 보고 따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아멘.
아, 2절의 말씀을 읽고 나니까 1절의 말씀을 더 정확히 이해할 수 있겠네요. 오늘 1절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는 말은 어떤 뜻이냐면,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요즘 이 시대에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말들과 행동들이 있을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야, 하나님이 어딨냐? 하늘을 봐봐. 하늘에 구름과 해밖에 없어. 라고 이야기한다거나, 야, 일요일날 놀 시간도 없는데 왜 예배를 드려? 그 시간에 나 같으면 더 재밌는 게임 하겠다. 라고 이야기하거나, 하나님은 없어. 너네 거짓말에 속는 거야. 라고 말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려올 때 우리 친구들은 어? 이게 진짠가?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게 더 맞는 거 아닌가? 라고 흔들리거나 그들의 말과 문화에 휩쓸리지 말고 무엇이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인지를 우리 친구들이 정확히 분별하고 선택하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배울 다니엘서에는 이 로마서의 말씀처럼 실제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세상의 뜻에 흔들리지 않고 살아갔던 세 명의 사람들이 등장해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지난주에 우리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의 이야기를 배웠어요. 바벨론의 왕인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지혜가 바벨론의 뛰어난 지식인들보다 10배는 넘게 뛰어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을 높은 자리에 올려주어서 나라 안에 각 지방들을 다스리게 했죠. 그런데 어느 날 다니엘의 세 친구들, 즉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에게 큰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바벨론 제국의 모든 관리들은 이 금신상의 제막식에 참석하라. 왕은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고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아주 커다란 우상을 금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우상에게 예배하라고 전국에 있는 모든 관리들에게 명령했던 거예요. 왕의 명령에 따라서 모든 관리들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제막식에 모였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제막식에 커다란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어요. 모든 백성은 들으시오. 이제 온갖 아름다운 악기 소리가 나면 여러분은 왕께서 세운 이 금신상 앞에 엎드려 절을 하시오. 만약 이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지 않는 사람은 그가 누구든지 관계없이 쇠도 녹일 정도의 뜨거운 용광로 속에 던져 넣을 것이오.
하나냐와 미사엘 그리고 아사랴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깊은 고민을 할 시간도 없이 어느새 악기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임금님의 무시무시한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너도나도 할 것 없이 음악 소리에 맞춰서 앞에 있는 금신상에게 절하기 시작했죠. 하나냐와 미사엘 그리고 아사랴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은 우상에게 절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러자 이들을 질투하고 미워했던 사람들이 이 세 친구들을 왕에게 고발하기 시작했어요. 존경하는 임금님, 임금님께서 유다 사람 중에 높이 세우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감히 임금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지금 신상 앞에 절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임금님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러자 이 소식을 들은 왕은 아주 화가 났어요. 뭐야? 지금 당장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내 앞에 끌고 오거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들어라. 너희가 참으로 나의 신을 섬기지 않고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을 하지 않았느냐? 지금이라도 너희가 악기 소리가 날 때 내가 만든 이 신에게 엎드려 절을 할 마음이 되어 있다면 내가 용서해 주겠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즉시 저 뒤에 활활 타는 용광로 속에 너희를 던져 넣을 것이다. 도대체 어떤 신이 너희를 내 손에서 구해낼 수 있겠느냐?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크고 힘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세상에 그 어떤 신이 나타나도 자신의 손에서 이들을 구할 수 없을 거라고 장담하고 있었어요. 아주 교만하고 자신만만했던 왕은 이 정도 말하면 앞에 있는 사람들이 벌벌 떨면서 그의 말에 순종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왕의 말이 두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왕에게 대답했죠. 왕이시여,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이 일을 두고서는 우리가 임금님께 대답할 필요가 없는 줄 아옵니다. 불 속에 우리가 만약 던져진다 해도 임금님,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의 하나님께서 저렇게 활활 타는 불 속에서 우리를 구해주시고 임금님의 손에서도 구해주실 것입니다. 만약 상황이 그렇게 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임금님의 신과 우상을 절대로 섬기지 않을 것입니다. 뭐야? 느부갓네살 왕은 이 말을 듣고 화가 잔뜩 났어요. 그래서 왕은 신하들에게 명령했어요. 지금 저 불타고 있는 용광로를 지금보다 7배는 더 뜨겁게 만들어라. 그리고 군대에서도 힘 있는 병사들을 시켜서 이 세 명의 친구들을 꽁꽁 묶어서 불타는 용광로 속으로 던져놓으라고 명령하고 말았어요.
풀무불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이들을 붙잡고만 있던 그 군인들이 그 근처에 갔을 때 그 불꽃에 타서 죽고 말았다라고 성경에 쓰여져 있어요. 그 정도로 뜨거웠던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만 믿고 예배하기로 결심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꽁꽁 묶인 채로 맹렬히 타는 풀무불 속으로 떨어지고 말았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그들이 사라진 불 속을 바라보며 분노를 삭히고 있는데 갑자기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서 우리가 묶어서 화덕 속에 던진 사람은 셋이 아니더냐? 그러자 신하들이 말했죠. 그러합니다, 임금님. 하지만 보아라, 내가 보기에는 지금 네 사람이 들어가 있다. 모두 묶었던 결박이 풀린 채로 저 용광로 안에서 걷고 있고 심지어 그들에게는 아무런 상처도 없다. 더욱이 네 번째 사람의 모습은 신의 아들의 모습과 같은데? 분명 이들을 붙잡고 있었던 사람이 그 근처만 가도 불에 타서 죽을 만큼 뜨거운 곳이었는데 정작 그 속에 던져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리고 또 다른 그 한 명은 아주 멀쩡하게 불 속에서 걷고 있는 것을 느부갓네살 왕은 보게 되었어요. 그는 놀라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이리로 나오너라. 그러자 그제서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왔어요. 지방 장관들과 대신들, 총독들, 왕의 모든 측근들이 모여서 이 사람들을 자세히 살펴보았는데 그 몸이 불에 상하지도 않고 머리털 하나도 그을리지 않고 바지 색깔도 변하지 않고 그들에게서 불에 탄 냄새조차 나지 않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느부갓네살 왕은 기뻐하며 말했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돌보신 하나님을 찬송하여라. 그분은 천사를 보내서 그의 종들을 구하셨다. 이 종들은 하나님만 믿고 신뢰하면서 자기 몸을 바치면서까지 내 명령까지도 거역하고 자신들의 하나님 말고는 다른 어떤 신도 절하고 섬기지 않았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린다. 우리나라의 모든 민족들은 앞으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두고 함부로 경솔히 말하는 일이 없도록 해라. 이 명령을 어겼다가는 그들은 죽음을 면하지 못할 것이고 그들의 집도 망하게 될 것이다. 이들의 하나님처럼 자기를 믿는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신은 다시는 없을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은 원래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지만 오늘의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이 진짜 살아계신 유일한 신이심을 고백하게 됐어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고요. 그리고 하나님처럼 자기의 백성을 이렇게 구원해낼 수 있는 신은 세상 어디에도 없다고 고백하게 되었죠. 하나님은 이렇게 자기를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는 백성들을 불 속에서도 지켜주시는 좋으신 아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하나냐와 미사엘, 아사랴는 어떻게 하나님이 혹시 우리를 이곳에서 구해주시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만 믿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이 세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떤 믿음이 있었을까요? 그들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진짜 하나님이야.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가 언제 어디에 있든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안전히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어. 맞아요. 이 세 명의 친구들의 이 믿음이 그들에게 오늘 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세 명의 친구들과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목사님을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을 예배할 때 믿음이 생겨요. 잘했어요. 우리 한 번 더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을 예배할 때 믿음이 커져요. 잘했어요. 정말 그래요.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은 어린 나이에 처음 다른 나라로 끌려와서 포로로 살아야 했을 때도 하나님을 믿기를 멈추지 않았어요. 아무리 위험한 일이 찾아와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멈추거나 쉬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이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지 못한 지 여러 달이 지났어요. 그동안 교회가 아닌 다른 곳에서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 예배하게 될 때 하나님과 약속한 예배 시간에 늦지 않고 다른 곳에 정신 팔리지 않고 온전히 집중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려 예배했나요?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의 그 위대한 믿음, 그것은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시간만큼은 어떤 재밌는 일들이 내 앞에 나타나도 절대 바꾸지 않을 거야. 세상에 그 어떤 두려운 일이 찾아와도 예배하는 것을 절대 멈추거나 쉬지 않을 거야. 이러한 믿음의 고백은 예배를 빠짐없이 지키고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 아주 튼튼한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의 삶에서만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이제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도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처럼 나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만 사랑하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 결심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예배가 되는 어린이가 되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이제 목사님이 기도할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앞에 화면을 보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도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세상에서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그 어떤 유혹과 두려움이 와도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미루거나 예배를 다른 일과 바꾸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 시간이에요. 친구들 다시 한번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변함없는 함께하심이 이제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니엘의 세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삶이 예배가 되기를 소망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